안녕하세요. 보기만 해도 말이 되는 말레이어. 오늘은 제35강 분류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 우리가 앞에서 지난 8과에서 분류사 5개를 먼저 배웠어요. Orang, ekor, batang, buah, biji. Orang은 사람을 셀 때, ekor는 짐승, 동물을 셀 때, batang은 긴 막대기 형태의 모양을 셀 때, buah는 뭐 직방명체 그런 물건들을 셀 때, 또 큰 것들을 셀 때, 그 다음에 biji는 둥그런 형태의 모양, 뭐 과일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셀 때 쓴다고 했죠. 자, 오늘은 좀 더 다양한 분류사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elai, pucuk, bilah, keping, ketul, bentuk, buku, kuntum, pintu, lawan 이렇게 10가지를 한번 알아볼 건데요. 자, 먼저 helai를 보시면은 helai는 우리 한국말로 뭐 장, 매, 그래서 종이, kertas, 돗자리, tikar, 옷, pakaian, 나무 ip사귀, daun 등과 같이 평평하고 얇은 사물을 헤아릴 때 사용이 됩니다. 자, 예를 들면 dua helai tikar 그러면은 매트 2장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lima helai kemeja 그러면 셔츠가 5장, tiga helai daun 그러면 나뭇 잎사귀가 3장, Sehelai sapu tangan 그러면은 예, 손수건이 1장. 네, satu는 축약해서 se로 쓰고 단어와 붙인다 그랬죠. 그래서 sehelai sapu tangan. 그런데 이 분류사가 여러 가지 있다 보니까 좀 외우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연상기법 비슷하게 만든 것이 있는데 한번 보시죠. 자, helai 그러면 어떤 거냐면은 예, 흘렁흘렁한 거. 보세요. 여기 보면 종이, 돗자리, 옷, ip사귀 다 어떻죠? 예, 흘렁흘렁한 거는 helai다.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자, 두 번째는 이제 pucuk이라는 단어인데요. 이것은 무기, 즉 senjata api, 화기죠. 그 다음에 surat, jarum 같은 것에 쓰인다 그랬어요. 자, 그래서 소총, 세정, 세 자루는 tiga pucuk, senapang, 예, senapang이 권총이죠. 그 다음에 편지 10통 그러면 sepuluh pucuk, surat, 예, surat이 편지니까. 그 다음에 바늘 2개 그러면 dua pucuk, jarum. 자, 이것은 제가 어떻게 외우기로 했냐면 이 권총의 이 입구에 보면은 동그란 축이 있죠. 그리고 편지에도 이렇게 옛날에는 두루마리 편지로 해서 축이 이렇게 있어요. 바늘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그 축에 권총을 쏘면 어떻게 되죠? 예, 여기서 이제 뿌연 연기가 납니다. 그래서 뿌축. 좀 뭐 어거지가 있지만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네, 그래서 뿌연 연기가 축에서 난다. 그래서 pucuk은 예, 권총이라든지 편지라든지 바늘을 셀 때 쓴다. 자, bilah.
Bilah는 칼, pisau, 무기, senjata, 도끼, kapak 같은 날이 선 물체들에 사용된다. 자, 여기 senjata api는 불이 있는, 그러니까 화기를 얘기하는 거고요. 여기 있는 senjata는 일반적인 무기를 얘기하는 거죠. 칼 같은 거. 자, 이거는 날이 선 물체들. 자, lima bilah pedang. 그러면 pedang이 검이니까 검 5자루. Enam bilah pisau. Pisau는 칼이니까 칼 6자루. 그 다음에 sebilah kapak, 도끼 한 자루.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거는 아주 쉬워요. 예, 늘 항상 어머니나 할머니께서 야, 손에 bilah 조심해라. 예, 이런 것들은 이제 손에 베인다 이거죠. 그러니까 위험하니까 얘야, 손에 bilah 조심해라. 그래서 bilah는 날이 선 거, 칼이나 무기, 도끼 같은 거. 자, 그 다음 4번 keping. Keping은 조각이라는 뜻이에요. 자, 이것은 두꺼운 판자, papan, 비스킷, biskut 같은 평평하고 두꺼운 물체에 쓰입니다. 예를 들어서 dua puluh keping papan, 그러면 판자가 20장 그런 얘기고요. Empat keping biskut 그러면 비스켓이 4조각 그런 뜻입니다. 자, 이거는 제가 어떻게 외웠냐면요. 중고등학생들이 좀 질환 좋은 애들이 삥을 뜯어요. 예, 무슨 삥을 뜯냐면 한 비스킷 정도 살 정도의 그런 값을 뜯는 거죠. 뭐 한 1,000원, 2,000원 이 정도 삥을 뜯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삥 뜯는다. 그 삥 뜯는 게 뭐냐면 비스켓 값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ketul. 자, ketul은요, 조약돌, batu, 고기, daging 같은 형태가 일정하지 않은 그리고 딱딱한 덩어리 물체에 쓰인다 그랬어요. 자, dua ketul batu 그러면 돌이 두 개다 그런 얘기죠. Seketul daging 그러면 고기가 한 덩어리다. 자, 여기 보시면은 예, contoh, daging, tulang, ais 그랬어요. Tulang은 뼈고 이 ais는 ais batu, 이 네모난 형태의 얼음을 말하죠. 자, 이것들은 다 ketul을 씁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keping을 보시면은 이렇게 슬라이스 빵이라든지 판자라든지 이런 티켓, 사진, 약간 좀 두껍고 평평한 거 이런 것들을 쓸 때는 keping을 써요. 자, ketul은 어떻게 외웠냐면 제가 그 돌 이렇게 외웠어요. Ketul, 그 돌 이렇게. 그래서 돌 같은 거 딱딱한 거를 셀 때는 그 돌, 즉 ketul을 쓴다. 자, 여섯 번째 bentuk. 자, bentuk은요, 반지, cincin, 낚싯바늘, mata kail을 셀 때 쓰입니다. 예를 들어서 tiga bentuk cincin 그러면 반지가 세 짝, lima bentuk mata kail 그러면 낚싯바늘이 5개라는 거죠. 이 bentuk은 좀 쉬워요. Bentuk은 제가 어떻게 외우냐면 이 반지나 바늘 보면 어때요? 예, 번쩍번쩍 빛나죠. 번뚝번뚝 빛난다. 그래서 bentuk은 번쩍번쩍 빛나는 것들. 예를 들어서 반지라든지 낚싯바늘.
자, 일곱 번째 buku. Buku는 원래 책이죠. 책이라는 이름인데 분류사로 쓰일 때는 덩어리 또는 조각이라는 의미를 써요. 그래서 빵을 셀 때, 예를 들어서 이런 빵 덩어리 같은 거, 이런 거를 셀 때 buku라는 분류사를 씁니다. 그래서 dua buku roti 그러면 빵이 두 덩어리 그런 얘기죠. 자, 그래서 요거는 그냥 buku 같은 두꺼운 그 책 같은 그런 빵, 그거를 셀 때 쓴다. 이렇게 그냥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두꺼운 buku 같은 빵. 자, 그 다음에 여덟 번째, kuntum. 자, 이 kuntum은요, 특별히 이제 꽃, 송이를 셀 때 하나의 꽃에 쓰인다 그랬죠. 그래서 이 꽃을 셀 때에, 예, 한 송이, 두 송이 할 때에 이 kuntum을 쓰는데, 예를 들면 enam kuntum bunga 그러면 꽃이 여섯 송이. 예, 꽃다발을 셀 때는 ikat이라는 단어라든지 jambak이라는 단어를 써요. Ikat이라는 것은 묶다라는 거죠. 그래서 seikat bunga 그러면 한 다발, 예, sejambak bunga 역시 한 묶음 그런 얘기입니다. 자, 이 kuntum을 어떻게 외울 것인지 참 어려웠어요. 그러다가 생각해낸 것이 꽃 하면 대표적인 꽃이 뭐죠? 예, 바로 국화입니다. 국화. 국화의 영어 이름이 chrysanthemum이래요. Chrysanthemum. 그래서 제가 이제 빨간 글씨로 표시한 것만 한번 읽어보면 큰 둠 이렇게 되죠. 해보시겠어요? 큰 둠. 예. 그래서 kuntum은 예, chrysanthemum 국화, 즉 꽃을 셀 때 사용하는 분류사다. 이렇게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꽃이 있네요. Bunga matahari. Matahari라는 것은 태양이죠. 그래서 해바라기 꽃이고요. Bunga 튤립, 예, 튤립꽃. 자, 9번 pintu. Pintu는 문이라는 뜻이죠. 이것은 사업점포, shop houses 또는 terrace house에 쓰입니다. 자, 예를 들면 empat pintu rumah kedai. 그러면은 rumah kedai가 바로 점포예요. 그래서 그 점포가 네 채. Dua pintu rumah deret. Deret이 테라스거든요. 그래서 terrace house 두 채 그런 얘기죠. 자, 이것은 어떻게 외웠냐면 그냥 뭐 점포라든지 테라스는 큰 문이 이렇게 있어요. 아, 그래서 이것들을 셀 때는 pintu라는 단어가 들어가는구나. 이렇게 외운 거예요. 그래서 pintu라는 분류사는 예, 이 점포나 terrace house를 셀 때 쓴다. 여기 보시면 beberapa pintu rumah teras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terrace house 몇 개의 terrace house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10번 lawan. Lawan이라는 것은 jala, 투망 같은 물고기 잡는 그물에 쓰인다 그랬어요. 자, 그래서 tiga lawan jala 그러면 투망이 세 벌 그런 얘기죠. 제가 이 lawan은 이렇게 외웠어요. 우리가 투망을 던질 때 물고기를 잡을 때 어떻게 하죠?
야, 물고기 나와라, 나와라, 나와, 나와 그런단 말이죠. 물론 나와라는 단어지만 그걸 lawa로 표현해가지고 그래서 lawan은 jala를 셀 때 쓴다. 자, 여기 보시면은 serawan jala 그랬죠. 예, 투망입니다. 그리고 serawan jaring. 이 jaring은 이제 그물망 같은 거, 뭐 예를 들어서 축구 골대에 있는 그런 그물도 jaring이라고 하거든요. 그런 것들을 셀 때 역시 lawan을 쓴다. 자, 기억해야 될 단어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Batu, 돌, biskut, 비스켓, cincin, 반지, daun, ip사귀, doktor, 의사, 박사, duri, 가시. 여기서 durian이 나온 거죠. AN이 붙으면 두리안. 그래서 가시가 잔뜩 있는 그 과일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gandum, 밀, 소맥, gigi, 이, intan, 다이아몬드, jarum, 바늘, kertas, 종이, lebah, 꿀벌, papan, 판자, pakaian, 옷, perut, 위, pokok, 나무, rumah kedai, 점포, sabun, 비누, senjata, 무기, senjata api, 소형 화기, tepung, 밀가루, tikar, 매트, tilam, 매트리스, tunangan, 약혼자, 약혼녀. 자, 여기 보시면 intan이라는 단어가 있죠. Berlian도 다이아몬드인데 intan은요, 다이아몬드 그 자체, 원광석을 얘기하는 거고요. Berlian은 그것을 가공한, 우리가 직접 손가락에 끼우는 그 반지가 바로 berlian입니다. Berlian. 자, 35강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자, 제가 말씀드린 연상기법을 통해서 그것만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helai는 흘렁한 거, pucuk은 축에서 뿌. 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계속해서 다음 강의로 이어집니다.